예, 조카 같고 아들 같은 아들들이 지금 군대에 있습니다. 이번에 계엄군이 되기도 했고, 그래서 존경하는 강선영 의원님 말씀 정말 옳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책임져야 되는가, 이것을 우리가 결정해야죠. 명령 받은 사람이 아니라 명령을 누가 했는지 이것 때문에 묻습니다. 12월 4일 그 당시에 직책이 뭐였죠?
최초에는 합참이 계엄사령부로 지정이 됐을 때,
아니, 그렇게 길게 하지 말고 계엄사에 있었죠?
예, 계엄사 있었지만 저는 지원 요청을 받고 내려간 지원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그때 2시 반 정도에 어디 어디에 전화를 했습니까?
시간은 정확히 기억나지 않고 제가 들어간 시간이 00시 30분부터 03시 30분까지인데 그 안에 전화했던 곳은
예. 그 어간에 전화를 했는데 어디 어디 전화했습니까?
이신속 대응사단과 수방사에 전화했습니다.
예, 사단에 전화했습니까? 여단에 전화했습니까?
최초에는 여단에 전화했고
201 신속대응 여단에 전화했고, 그 다음에는
그 이후에는 이사단 본부를 통해서 전달했습니다.
네, 이 사단에 전화했고요. 그 다음에 56사에 전화했습니까?
아닙니다. 그거는 수방사에 전화를 했는데,
오케이, 알겠습니다. 201 여단에 전화했고 사단에 전화했다.
예.
맞죠? 무슨 내용을 전화했습니까?
최초에 제가 전달받은 사항은 이신속 대응사단이 출동 준비 명령이 내려지면 그 준비 완료하는 시간이 얼마나 걸린지 소요 시간을 파악해달라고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뭐 내용 했습니까?
그 다음에는 그 출동 가용 병력을 확인해달라고 지시.
네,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 별도로 수방사에 대한 출동 인원이나 지금 출동해 있는 인원에 대해서 확인해달라고.
예, 누구로부터 지시받았습니까?
이신속 대응사단에 대한 부분은 계엄과장을 통해서 지시를 받았고 수방사에 대한 확인은 육본 정책실장한테 받았습니다.
예, 잠깐 스톱해 주십시오. 들어가십시오. <clears throat> 박안수 총장님, 계엄사령관님, 이 지시를 박안수 계엄사령관님이 했습니까?
네. 예. 그렇지 않습니다.
안 했죠.
네.
아까 한기호 의원님 말씀에 대통령이 해제 명령을 해야지 해제한다고 하셨잖아요.
예, 그렇게 인식했습니다.
공식 해제는 4시 30분이었습니다. 그리고 4시 20분에 국무회의를 소집하느라고 시간이 걸리니 곧 해제하겠다. 그 해제 의사표시가 나온 것은 4시 20분입니다. 그러면 그 사이까지는 해제하겠다는 의사를 표시 안 했죠.
예, 공도시 50분 후에 철수하라 그 말씀 외에는 안 하셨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령관님은 계속해서 그 계엄에 따라서 진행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한영철 중령도 계속해서 거기에 따라서 가용 201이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201 신속대응여단이 어디 있습니까?
예, 경산 하영에 있습니다. 네.
대구에 있잖아요. 대구에 있는 부대를 올리는데 헬리콥터로 준비 안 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아까 헬리콥터 하라고 물어봤습니다. 그 부대까지 올릴 정도로 계속해서 계엄하려고 했고 그게 4시까지가 윤석열 대통령의 의지였던 겁니다. 그래서 현장에 있는 분들이 이렇게 어려워졌고 윤석열 대통령이 국회 해제 결의를 그때까지 무시하고 진행을 하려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제가 생긴 겁니다. 누가 원인지 알겠죠?
예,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긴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정언 드린 것처럼 2시, 02시 한 3분 여간에 안보실장으로부터 연락을 받은 상황에서는 특전사 수방사가 다 철수했다고 저는 인식하고 있었고, 대통령님께서 02시 50분에 말씀하실 때도 아, 다 철수하였으니까 그 다음에 제가 어떤 행동도 하지 다 철수했다 이렇게 인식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그럼 대통령의 지시에 의해서 철수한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왜 3시에 6번에서 올라오라고 지시를 합니까?
네. 6번에서 올라오고 지시한 건 없고, 그거는
6번에서 올라오라고 지시했다라는 것이 증언 아닙니까?
그 전날 지시해 놓은 겁니다. 네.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상황실 구성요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 전날 22시 47분, 57분 그새 이미 그거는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요. 지금 03시 땡땡에 6번에서 사람이 출발하는 것을 지시했잖아요.
네네. 지시한 게 아니라
지시 받았다는 사람이 지시 받았다는 건데.
예, 그 연락을 받았는데 그게 뭐 지시하고 이런 건 아니었습니다.
자, 마무리하시죠. 예.
네.
자.